이런 식으로 몸이 나가서 치는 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생각보다 공이 굉장히 똑바로 가죠. 여러분들 혹시 그립 형태에 따라서 스윙이 바뀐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아마추어 분들이, 특히 초보자분들 이 그립의 중요성을 잘 모르시니까 이 그립과 스윙의 이 궁합을 잘 모르고 막무가내로 똑바로 치려고들 하시는데, 사실 이 궁합이 잘 맞지 않으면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런 구질이나 어떤 샷을 만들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대표적으로 그립의 종류는 세 가지가 있죠. 흔히 이제 생각하는 그런 스탠다드 그립, 보통 저희가 이제 초보자분들한테 어떤 기준을 드리기 위해서 이 주먹에 이 너클이 두 개 정도 보이는 정도를 스탠다드 그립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고, 이렇게 더 넘어가서 손등이 더 많이 보이는 형태, 이걸 이제 훅 그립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이 샤프트 라인대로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대서 이 너클이 하나밖에 보이지 않는 형태, 이거를 슬라이스 그립이라고 합니다. 초보자분들이 그립 잡기가 어려우니까 제일 처음에 보통 많이 하시는 게 이 샤프트 라인대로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똑바로 맞춰서 이렇게 잡는 경우, 아니면은 우리가 이렇게 숙였을 때 손이 이렇게 안쪽으로 살짝 닫히게 되죠. 이렇게 자연스럽게 닫힌 상태에서 위에서 이렇게 바로 이렇게 잡아 주셔야 되는데, 이거를 손을 똑바로 이렇게 똑바로 둔 상태에서 옆에서 이렇게 잡는 경우들이 있어요. 자, 이렇게 하고서 여러분들 뭐 하죠? 머리 잡잖아요. 머리를 잡으면은 상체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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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갑니다. 그럼 헤드는 당연히 이렇게 열리게 되겠죠. 근데 반면에 훅 그립을 잡은 사람이 있어요. 훅 그립을 잡은 사람이 상체가 이렇게 간다면은 헤드가 똑바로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임팩트를 할 때 손등이 일반적으로 이렇게 펴지게 되는데, 이 펴지는 거를 감안을 하고서 그립을 잡아 놓은 것이거든요. 그래서 훅 그립을 잡는 분들 같은 경우도 손등이 펴지게 되고, 슬라이스 그립을 잡는 분들은 이미 펴져 있지만 이렇게 펴져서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슬라이스 그립을 잡는 분들 같은 경우는 상체가 뒤로 오면 올수록 헤드가 열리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슬라이스가 많이 나겠죠. 반대로 이제 조금 젊은 골퍼분들, 좀 힘이 있는 골퍼분들 같은 경우는 이 그립을 꽉 잡으려고 위에서부터 손가락으로 이렇게 이렇게 말아서 잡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손이 많이 이렇게 넘어가는 형태를 보이게 돼요. 자, 이런 경우에는 임팩트 했을 때 아무래도 이렇게 훅이 많이 나는 경우들이 생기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잡고 계신 그립을 좀 한번 살펴보시고 오늘 이야기 드리는 그 스윙의 형태를 좀 잘 따라가 보시면은 원하는 그런 구질들을 만들어내기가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구독, 좋아요. 일단은 그래서 훅 그립 먼저 살펴볼게요. 훅 그립은 이렇게 엎어진 이런 그립을 이제 훅 그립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올라가는 동안에도 헤드가 이렇게 많이 닫혀 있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헤드가 이렇게 toe가 더 이렇게 넘어오는 이런 형태를 가지고 있는데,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거 있죠. 상체가 뒤로 가면 헤드가 열린다. 자, 그러면은 헤드가 닫혔어요. 닫혔으면은 상체를 더 뒤로 보내요. 더 뒤로 보내. 그러면은 헤드가 똑바로 되겠죠. 자, 일단 훅 그립을 잡고 제가 평소에 하던 거보다 더 몸을 오른쪽에 둔 상태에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쁘게 드로우 샷이 발생했는데, 이걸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훅 그립을 잡으면 잡을수록, 이렇게 돌려 잡으면 잡을수록 몸이 더 오른쪽에 있어야 된다. 그리고 여기서 덧붙이자면은 하체가 더 많이 열려야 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유연성도 많이 필요하고 신체에 이제 그런 파워도 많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조금 연세가 있는 분들이나 좀 허리 건강이 안 좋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훅 그립을 잡고 이렇게 꺾어서 치는 게 굉장히 좀 부담스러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 이렇게 치시는 분들 많이 보셨을 것 같기도 한데, 좀 연세 있으신 분들 있잖아요. 한 60대 이상, 70대 넘어가시는 분들 보면은 이렇게 딱 잡고서 이런 식으로 몸이 나가서 치는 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생각보다 공이 굉장히 똑바로 가죠. 자, 이 이유는 아까 제가 훅 그립을 잡았잖아요. 지금 몸을 앞으로 내밀면서 칠 때는 지금 제가 슬라이스 그립을 잡았습니다. 그 얘기는 슬라이스 그립을 잡으면 잡을수록 상체가 오른쪽보다 이렇게 왼쪽에 있어도 공을 좀 똑바로 보내기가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비교적 하체를 잘 못 쓰시는 분들도 훌륭하게 이렇게 볼을 잘 보낼 수가 있겠죠. 단지 단점이 하나 있다면은 우리가 스윙 스피드를 빨리 늘리려고 하면 할수록 상체가 뒤에 있는 게 유리하거든요. 몸이 뒤쪽에 있어야 그 위치에서 휘둘렀을 때 이 타격을 하기가 더 쉬운데, 몸이 이렇게 앞으로 나가는 그런 스윙 특성상 비거리를 많이 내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 그립 때문에 거리가 많이 나간다 못 나간다라기보다도 이 그립 때문에 이 스윙이 바뀌었죠. 그 스윙 때문에 거리가 못 나간다고 봐야죠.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은, 자, 스탠다드 그립은 좀 설명을 생략해도 그 중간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훅 그립은 상체를 더 뒤에, 하체를 더 많이, 이런 자세, 이렇게 C자 모양으로 이렇게 꺾여 있는 이런 자세가 필요하고, 슬라이스 그립을 잡았을 때는 상대적으로 더 몸이 이렇게 서 있는 자세가 필요하고 왼쪽으로 약간 이동하셔도 그다지 문제가 없다. 이렇게 정리하면은 여러분들이 이 그립 모양하고 스윙하고 매칭을 시키실 때 훨씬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당장 내 그립 타입이 어떤 타입인지 보고 스윙과 한번 매칭시켜 보세요. 여러분들이 어떤 방향으로 스윙을 만들어 가야 될지 답이 나올 겁니다. 자, 이상 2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